치아는 본래 노란색이에요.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100% 탈납니다. 습관을 올바르게 고치는 선생님, 치과의사 고성준 고치쌤입니다. 여러분, 연예인들 치아 보면 굉장히 하얀색이죠. 근데 우리 치아는 이렇게 하얗지 않아요. 그러면 이 치아 화이트닝 그냥 해도 되는 걸까요? 치아는 사실 본래 노란색이에요. 치아는 하얀색이 아닙니다. 치아의 구조를 보면 바깥쪽에 에나멜이라는 법랑질층이 있고요. 그 안쪽에 dentin, pulp 이런 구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dentin 구조 자체가 굉장히 노란색이에요. 그래서 에나멜이 얇거나 남들에 비해서 조금 더 노라면 노란색이 더 많이 비쳐 보이겠죠. 어떻게 보면 치아는 그냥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선천적으로 약간 노란 빛을 가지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바나나는 원래 하얗잖아요. 노란색 껍질 까면 하얀색이 나오죠. 치아는 정반대입니다. 하얀색 껍질을 까면 노란색이 나오는 구조인 거예요. 치아는 원래 노랗다라고 했는데 남들에 비해서 훨씬 더 노라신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타고나기를 선천적으로 이제 유전적으로 겉에 보호막인 법랑질이 얇거나 아니면 그 성분 자체가 약간 투과성이 더 심한 거죠. 안쪽이 훨씬 더 많이 비쳐 보이는 거예요. 두 번째로 일종의 질환이라고 해야 되는데 형성부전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치아가 형성이 덜 되면서 노란 빛이 밖으로 비쳐 보이는 경우가 있고요. 세 번째로 치아가 형성되는 과정에서 뭐 어머니에서 우리가 잉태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치아가 조금씩 자라기 시작하잖아요. 유치, 어른, 성인치 이렇게 자라는데 그 형성되는 과정에서 영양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특정 약물을 잘못 먹는 경우에 치아가 노랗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전에 한때 이 항생제가 되게 문제가 됐었던 적이 있는데 특정 항생제를 먹으면 치아가 약간 노랗거나 갈색, 심하면 까만색까지 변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후천적으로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겠죠. 그래서 남들에 비해서 조금 더 노란 경우도 있고요. 남들에 비해서 조금 더 하얀 경우도 있어요. 일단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하나는 전문가, 그러니까 치과에 가서 하는 방법이 있고요. 하나는 집에서 일상으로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원인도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치아 바깥에 착색 물질이 쌓여서 혹은 이제 치아가 조금 울퉁불퉁해서 반사가 조금 덜 되면서 노란 빛으로 보이는 거랑 치아 안쪽이나 치아 주변에 질환이 있어서 치아가 노랗게 변한 거랑은 달라요. 원인에 따라서 보면 치아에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미백 시술을 먼저 할 게 아니라 질환 치료를 먼저 해야 되고요. 단순히 우리가 이제 미백을 한다, 치아가 조금 노랗게 된 것 같아서 미백을 한다라고 하면 전문가 시술, 치과에서 하는 거, 집에서 하는 거 이렇게 두 개로 나뉠 수 있습니다. 치과에서 하는 거는 고농도의 과산화수소를 써요. carbamide peroxide나 hydrogen peroxide 이런 것들을 쓰는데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빨리 할 수 있어요. 대신에 좀 비싸죠. 유지 관리를 하는데 다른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고요. 집에서 하는 경우에는 농도가 낮습니다. 우리나라는 농도를 높여서 그 제품을 만들 수 없도록 법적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농도가 낮아요. 하지만 비용이 좀 저렴하죠. 단점으로는 꽤나 꾸준히 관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빠르게 효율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집에서 하는 거는 내가 빠르게 효율적으로 치아를 하얗게 만들어 놨으면 그거를 유지하거나 보수하는 그런 방법으로 접근을 한다거나, 아니면 일상에서 생활 습관 속에서 내 치아를 계속해서 하얗게 조금씩 유지를 하고 싶을 때 혹은 조금씩 변화를 시켜나가고 싶을 때, 그럴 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대표적으로는 미백 치약 있죠. 이런, 그다음 뭐 미백겔, 미백스트립 뭐 이런 종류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미백 치약이랑 미백제랑 미백겔, 미백스트립 다 농도는 똑같습니다. 이게 재밌는 게 우리나라는 법적으로 농도가 정해져 있어서 그 모든 제형들이 어플리케이션만 좀 다르고 농도는 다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치과처럼 고농도를 쓸 수가 없습니다. 차이점이 뭐냐면 치아에 닿고 있는 시간이 가장 커요. 예를 들면 미백제다, 미백겔이다. 그럼 뭐 우리가 개구기 같은 거 끼고 미백제를 발라놓잖아요. 오랜 시간 발라놓기 때문에 그만큼 더 하얗게 되고, 근데 그만큼 더 부작용이 있어요. 각각에 대해서 내가 편한 거를 쓰면 되고요. 대신에 오랜 시간 적용을 할수록 부작용이 심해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미백 치약이나 미백제인데 이렇게 치약형으로 나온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오랜 시간 그냥 치아에 놔두면 똑같이 하얘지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네, 하얘집니다. 양치를 오래 한다거나 아니면 이거 그냥 거즈로 닦고 개구기 한 다음에 미백 치약 도포해 놓으면 실제로 하얘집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농도가 높을수록 혹은 도포 시간이 길어질수록 부작용도 세지니까 그거는 고민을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전문가 시술을 받든 집에서 셀프로 하든 주로 이제 우리가 나타나는 부작용은 시린 증상 혹은 법랑질의 손상이라고 하죠. 치아가 푸석해집니다. 치아의 구조가 매끈하지 않고 이제 오돌토돌하게 되는 거, 치아 자체의 신경이 손상되는 거, 이건 제일 심각한 경우인데 치아 주변 잇몸에 화상을 입는다거나 뭐 입술이나 볼 같은 데 화상을 입는다거나 부작용들이 있습니다. 잇몸 염증이나 구내염이 있을 때 미백 시술을 한다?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미백제 자체가 어떻게 보면 화상을 일으킬 수 있는 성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질환이 있는 상태에서 그거를 도포하거나 좀 오랜 시간 방치를 한다 그러면 100% 탈납니다. 그래서 절대 추천하지 않고요. 질환이 있으면 질환을 먼저 치료하고 그 다음에 미백은 제일 마지막 단계에서 하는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뭐 치과에서 받는 시술은 대부분 다 부작용을 많이 없애줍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고농도로 한다 하더라도 그 치아에만 잘 적절히 도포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방어막을 쳐놓고 하거든요. 그리고 한 다음에 이제 고농도의 불소를 도포해서 방어막을 또 치고요. 집에서도 똑같습니다. 적용해야 되는 곳과 적용하면 안 되는 곳을 잘 구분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치아에만 적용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아요. 물론 미백 치약이나 미백제를 치약형으로 만든 것은 어쩔 수 없이 잇몸에 약간 도포가 되고 볼이나 혀, 뭐 입술에 도포가 되는데 그거 다 고려해서 만들어졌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미백 치약이나 미백제, 뭐 미백 스트립 이런 것들을 쓰시고 난 후에 뭐 고농도의 불소겔을 쓴다거나 아니면 hydroxyapatite 성분이 굉장히 고농도로 들어있는 뭐 인텐스 치약 같은 걸 쓴다거나, 치아에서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들 있죠. 뭐 시린 증상, 그 다음에 치아가 우둘투둘해지는 법랑질의 손상, 뭐 신경의 손상, 그 다음에 주변 잇몸 화상, 이런 것들을 커버를 해줄 수 있는 제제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연달아서 스텝 2로 적용을 해주시면 조금이나마 이제 부작용을 줄일 수 있죠. 베이킹소다는 좀 가능해요. 근데 굳이 우리가 저렴하게 미백 치약이나 미백제가 많이 나와 있는데 효율성이 그렇게 크지 않은 베이킹소다를 가지고 한다는 거는 저는 조금 효율성 문제에서 조금 떨어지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바나나는 제가 안 그래도 그거 몇 번 보고 논문도 봤는데 다른 전문가분들하고도 이야기를 해봤거든요. 아무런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 적용을 저도 실제 이제 치아에 대고 적용도 해보고 했는데 효과가 전혀 없더라고요. 그리고 실제 논문들에서도 특별히 그렇게 효용성을 발휘할 수 있는 성분은 없는 것 같다 라고 잠정적으로 결론이 내려진 상태입니다. 네, 오늘은 치아 미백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이 습관을 올바르게 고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